겜생 친구들 안녕. 이번에는 나라카 블레이드 포인트라는 차세대 60인 배틀로얄 PC 액션 게임의 CBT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 오프닝 영상을 한번 보고 가도록 할까? 이건가? 아, 그렇구나. 별 내용이 있는 건 아니고 그냥 안 봐도 됐었던 그런 영상인 것 같은데, 그래. 이제 게임을 진짜 시작해보도록 하자. 유저 계정 생성 CBT라 초기화 될 테니까 아무렇게나 일단 하고. 이게 뭐야? 상성, 강인함 공격, 일반 공격, 튕겨내기 자세. 아, 요 세 가지가 상성이 있다는 거야? 이게 뭐야? 요 좌클릭 우클릭, 좌클릭 우클릭, 좌우 좌우, 좌우 우좌 이렇게 되는 건가? 서있을 때 좌클릭 후 즉시 우클릭, 서있을 때 우클릭 후 즉시 좌클릭. 그게 튕겨내기 자세고, 좌클릭 또는 우클릭을 누르고 있기 강인함 공격 콤보고, 그 다음에 일반 공격은 좌클릭 또는 우클릭. 뭔 얘긴지 모르겠다. 일단 해봐야겠다. 게임 중 F2를 누르면 안내를 다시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회피 스페이스, 그 다음에 요렇게 L shift, 오호, 쭈그리기 C, 오케이. 그 다음에 와이어 Q, 아, 이거는 이거 기억할 게 많은데, 아, 그래. 아, 스킬 F와 V. 근데 그것뿐만이 아니라 캐릭터별로 이렇게 있는 것 같아. 아, 근데 연습하는 공간 없나? 로비. 일단 해보자. 그래, 실전으로 배워보자. 로딩 타임은 자, 이 정도. 그리고 영웅 선택, 떠돌이 승려 텐가이. 야, 캐릭별로 다 연습이 필요한 것 같은데 이거는 지금 잠겨 있다는 거지. 안 된다는 거. 해제하는 데는 요런 그 돈이야 뭐야, 보상 내지는 뭐 출석, 그 다음에 돈, 요런 것들이 필요하고, 요렇게 세 가지 캐릭터. 오, 뭐야, 요 캐릭터로 한번 해볼까? 눈을 가리고 있네? 우와, 그래, 요걸로 사용뿅. 시작점을 선택하세요. 이게 유저들이 시작점을 선택하나 보다. 여기쯤 나는 입장 하면은 거기서 입장한 거야? 어떻게 된 거야? 영웅 변경할 수 있고, 요렇게 WASD로 요렇게, 그 다음에 좌클릭 으샤, 우클릭 으샤, 좌클릭 후 우클릭 마크 있었잖아. 우클릭 후 좌클릭 마크, 아 모르겠어. 그거는 기설정. 뭐 연습 모드 튜토리얼 따로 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걸로는 그냥 해야지 뭐. 제대로 된 플레이는 못할 것 같지만 일단 하자. 이렇게 시야를 가리고, 위치, 오, 뭐야 이게. 야, 이게 뭐야. 야, 올라갈 수도 있어? 오, 이야. 벽타기. 스페이스, 스페이스. 여기서 손을 놓으면은 이게 떨어지고, 좌. 그냥 떨어지고, 스페이스. 스페이스를 누른 상태에서 좌. 오, 이렇게. 오, 야야야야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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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올라가자, 올라가자, 올라가자. 위로 하고서 점프를 하고 있어, 지금. 탭. 여기 오른쪽 밑에 여기 설명 있네. 탭이 가방 열기, 떨어지기, 쭈그리기, C. 이렇게. 전투 튜토리얼. 이게 튜토리얼이란 거야? 직접 연습하는 그런 공간은 없고, 이걸 언제 다 보고 하냐고. 스킬 상세. F와 V. 혈사담과 피피독사. 한번 써보면 되지. 우샤. F. 오이 스킬이 충전돼야만 또 되고, 평타, 평타, 좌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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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좌클릭. 이 몹 잡는 건가? 아니면은 뭐 유저만 잡는 건가? 가보자. L shift를 누르면은 열심히 뛰어. L shift를 떼면은 한번 떨어져 볼까? 낙댐, 공중부양, 공중부양. 벽 타고 데미지는 지금 없는 것 같지? 왼쪽 밑에 피 게이지가 큰데, 으쌰, 죽방. 우클릭이 그러니까 강한 공격이야. 좌클릭이 탭, 이렇게, 이렇게, 잽, 잽, 발차기, 발차기 약한 거. 그 다음에 F. 뭐 다른 스킬은 없나 보다. 감정 표현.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안녕하세요. 내 캐릭터를 돌아볼 순 없나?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감정 표현을 쓰면은, 안녕하세요. <laughs> 눈 가리고 이게 뭐가 보이나 얘는? 그래서 M 누르면은 키가 나올 거고, 그래, 배틀로얄처럼 여기서 뭘 어떻게 해서 뭐 상점? 상점도 간간히 이렇게 나오고, 이렇게 이렇게 내가 있는 곳은 여기고, 가까운 상점 가볼까? 암조표로 아이템을 구입해서 뭐 더 무기 같은 거 쓸 수 있는 것도 같고, 아이템 뭐 물약 그런 거? 지금 생존 43명.
응? 이렇게도 볼 수 있다. 화면이 버벅이진 않는다, 다행히도. 자, 이렇게. 요, 멋있어, 멋있어. 위로, 위로. 위로 못 가? 점프. 그렇지, 점프. 점프. 가까운 상점을 한번 가보자. 여길 찍어서 갈 수 있나? 찍어서 갈 수 있음. 오케이. 그래픽은 요 정도? 사람이 있을 것 같은데? 엎드려! 태클. 누가 있는지 보고 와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물이다, 물. 수영을 한번 해보자. 으쌰! 아, 너무 얕아서 그런가? 너무 얕아서 수영 안 하나? 으쌰! 아, 너무 얕아. 안 돼, 안 돼. 음기 확산까지 90초. 음기 확산이라. 저게 뭐 자기장 그런 느낌인 것 같아. 보면은 요거. 요게 뭐 이렇게 이동하거나 뭐 쪼그라들겠지? 들어가 보자. 상점에선 뭘 파는지. 아니, 살려면은 화폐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뭐야 이게? 뭐야? 응? <laughs> 야, 뭐야. 사람 팔이 나와있는데? 2, 구매. 동전. 이걸 지금 얻어야 돼. 근데 없잖아. 아이템 확장 가방을 여기서 판다고? 갑옷, 가루, 견고, 응용을 한 주머니, 무기 확장 가방. 가방만 파는데? 여기 보면 혼기란 게 있고 아이템 장비. 그 돈이 없어서 못 사, 일단은. 돈 어디서 얻는데 이거? 돈? 돈 어디서 나? 응? 몹들 같은 것도 안 보이는데. 요거 열어보자. 이런 거 길 가다 동전을 줍나? 그러네. 아, 진짜네? <laughs> 진짜네. 1번 무기, 2번 무기. 오른쪽 밑에. 자, 1번 무기. 으쌰! 으쌰! 연사됨? 탕탕탕탕탕탕탕. 아, 이런 무기와 돈을 줍고 다니는 거구나. 지금 자기장. 나 어디야? 자기장. 아, 자기장 안쪽이고 지금. 더 중심부로 가야겠지? 중심부를 찍어가자. 여기. 이렇게 해서 생존이 43명. 이거 뭐 연습 게임을 들어왔나? 뭘 들어왔나 내가? 왜 서로 안 죽이지? 유저를 만나서 맞짱 뜨고 치고받고 그렇게 하는 것 같은데 아직 아무도 안 만났어. 수영도 될 것 같은데 분명히. 그치, 이 정도면은. 깊은 물을 찾아서 한번 가봐야지. 절벽 뛰어내려! 으야! 낙법? 이 정도 낙법 가능? 가능. 여기도 가능? 어이, 가능. 이야. 무공이 상당히 뛰어난 듯.
V 활성화됐다. 여기 뭐 게이지가 차오르다가 V를 어떤 건지나 한번 볼까? 피피독사. 바이퍼가 쿨륜의 비밀수법을 시전한다. 비밀수법이 끝날 때 주변 주위 범위 내 적에게 피해를 입히고 긴 시간 동안 기절시킨다. 기절시키는 거. V! 오! 야, 이거는 거의 궁극기 느낌인데, 이렇게 해서 저거 맞는 사람 주변 범위 데미지와 기절을 시키는 것 같고, 요 줍줍줍줍줍. 한 명 줄었어 지금. 탭을 눌러서 가방 볼 수 있고, 이렇게 근처, 요게 근처 바닥에 있는 거 주워야지. 소리 난 것 같은데? 소리. 2번 무기. 이야, 이거 뭐 석궁이야? 재장전. 재장전 요렇게. 1번 무기도 재장전. 아, 탄이 없네. 여분 탄이 없어. 요거 주워. 그렇구나. 이 줍줍이야. 사냥 같은 그런 게 아니라 줍줍. 보급품 같은 거. 그럼 무기가 훨씬 중요하겠네. 배그네. 그러니까 무협 배그라고 보면 되겠네. 아, 수영을 할 수가 없어. 물들이 다 왜 이 모양이야. 사람이 너무 없는 게 너무, 이게 뭐지? 이 정도 했으면은 사람 만날 만도 하지 않아? 아, 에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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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헤. 낮은 내구도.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laughs> 내가 이길 것 같은데? 내가 이길 것 같은데? 죽방을 날려볼까? 야, F F. 자, 4번. 어디야 어디야? 야, V스킬. 아, V스킬. 자, 그렇지 그렇지. 첫승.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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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한 명 더. 아, 한 명 더 있어. 한 명 더 있어. 한 명 더 있어. 뭐야 뭐야. 아, 야, 친구 있었어. 튀어야지 튀어야지. V. 일로와 일로와. 아. <laughs> 아, 이 스킬이 그렇게 쓰는 스킬이 아닌가 본데? 나는 기절할 줄 알았는데 파밍하고 있잖아, 내 시체. 그래도 한 명은 킬했어. ROX 점점점과 당신을 점점점 패배. 이러면 배틀로얄이니까 이제 죽은 거지, 끝난 거지. 파티로도 게임을 할 수 있고, 결산. 이렇게 로비로 이동해보자. 아, 그래, 뭐 대략 이런 게임이네. 그러니까 보급품 주워갖고 싸우고 최후의 1인이 되는 그런 거. 캐릭별 특징? 특징은 그렇게 모르겠네. 연습 한번 해보자. 로비에서 솔로 랭크 말고 여기를 눌러서 무한의 시련 튜토리얼. 그래, 튜토리얼 한번 해보자.
아예 실전을 먼저 했는데 튜토리얼 뭐 이거 차례대로 가르쳐 주겠지. 점프부터 스킬 하나하나 쓰는 것까지. 로딩 타임도 길지 않고 좋다. 자, 아 그래, 이거 왼쪽에는 대사도 나오네. 이제 이 배가 가라앉기 전에 이동해야겠어. 나의 운명을 바꿔줄 것을 쟁취하기 위해. 점프! 으쌰! 이렇게. 그러니까 손을 다 떼도 붙어있어. 그리고 위를 누르고 스페이스를 누르면은 이렇게 점프를 하고, 이거 좌클릭, 우클릭. 이건 연속으로 스페이스를 눌러 2단 점프. 한 번, 두 번 이렇게. 어이! <laughs> 안 되잖아. 한 번, 두 번. 아, 거리를 잘 재서. 이번에는 뭐 여기? 저기? 한 번, 두 번, 세 번은 안 되고. 수영 되나? 수영? 수영. 으쌰! 아, 안 돼, 안 돼. 딴 거는 하지 말고 저쪽으로 이동하자. 그럼 WASD 이렇게 이동하고 C, 앉기, 점프, 오케이. L Shift로 이렇게 빠르게. 이번에는 W 스페이스 벽으로 이동해 벽타기. 뭐 요거는 어렵지 않은데 아까 했던 거랑 똑같네. 이렇게 스페이스를 막 눌러줘. 위 누르면서 됐어. 줍기 2키 좋아. 아이템 사용 4번이 아이템 사용이라고. 4번 눌러. 저거 저 4번 요거 밑에 가운데 있는 거 4번 5번 아이템 창. L Shift는 길게 눌러서 달리기 이렇게. 이거는 뭐 어렵지 않다. 그거 말고 스킬들 쓰는 거 좀 알려주지. 무기함에서 줍줍 가방을 열어주라. 됐어. 줍줍. 1번 무기. 근데 요것도 뭐 메인 무기가 중요하겠네. 무공이 중요한 줄 알았는데 무기가 더 중요한 듯. 원거리 무기 요렇게 좌클릭으로 해주고, 우클릭으로 확대나 그런 건 아니야. 그냥 이렇게 누르는 거. 길게 눌러 차징 공격. 아, 이건 있었네. 차징. 누른 상태야 지금. 누른 상태. 죽어! 떼면은 이렇게 차징 공격. 죽어! 됐어? 무기로 위쪽 등롱 파괴. 아, 요거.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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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쌰. 야, 장전해야 돼. 장전 타이밍이 꽤 기네. 된 거야? 됐어. 이렇게 됐어. 이건 2단 점프 해야겠지? 으쌰! 아니야. 그게 아니라. 이렇게 해서 하나, 둘. 자, 어떻게? 앞으로 하고, 앞으로 하고, 이렇게. 그냥 어찌어찌 가진다. 앞으로 흔들기가, 다시 해볼까? 다시? 마우스로 흔드는 게 아닌데, 스페이스로 흔드는 거야. 스페이스로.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마우스 흔들기가 아니라, 이렇게 그냥 막 눌러. 막 누르면 되네, 그냥. 또 다음 거. 연습은 꼭 필수겠다. 근거리 무기 찾기. 근거리 무기도 있어. 막 주워.
다 주워. 2번 근거리 무기. 자, 칼질. 2번 우샤 우샤. 약공격. 지금 좌클릭. 그 다음에 강공격. 으샤. 오, 범위가 좀 넓은 듯. 오케이. 2번, 1번, 2번 무기 전환. 그 다음에 요거 라스트. 우클릭. 으샤. 강하게 공격. 사슬을 잡아 맞은편 절벽으로 이동. 뭐 스페이스. 대부분 그냥 스페이스로 이런 거 이렇게 되고, 앞으로 하면은 W로 이동을 하고, 그 다음에 S로 뒤, 그 다음에 스페이스를 또 누르면 떨어질까? 타네. 올라타네. 한 번 더 누르면은 점프, 점프. 그 다음에 매달리기 떨어지기. 요건 C키로. 오케이. C키 한 번 더 누르면 떨어지고. 이건 뭘까? 나무까지 걸어 정상 오르기. 이게 뭐야? 응? 그런 게 있어? 조준후 발사 Q. 아, 와이어 액션. 그렇지. 이 게임 와이어 액션이 있다 그랬어. Q로 이렇게 조준점이 나오면은 요걸 던져. 좌클릭, 으샤. 그리고 올라가. 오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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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호. 와이어 액션. 그 다음에는 어찌해야 돼? 그 다음엔 Q Q Q. 저쪽에. 아, 저쪽에. 아, 이렇게. 으샤. 이렇게 Q 슉. 이렇게. 그리고 달려가면 되겠지? 아, 요거 하나. 그러니까 다른 게임이랑 조금 다른 게 와이어 액션 Q 눌러서 와이어로 이동할 수 있다는 거. 근데 뭐 자유롭게 이동이 되진 않을 거 아니야. 예를 들어 뭐 저쪽에 와이어 됨? 됨? 오, 됨. 오, 되네. <laughs> 안 될 줄 알았는데 되네. 튜토리얼 구석을 벗어났대. 오, 나는 저런 데 안 될 줄 알아서 정해진 데만, 예를 들면 이런 정해진 나무까지만 될 줄 알았는데 이런 데 돼? 이렇게 타고 올라가? 오, 여기는 올라갈 그 발 디딜 자리가 없어서 그런 듯. 오케이, 이번에는 연속 점프, 사다리 타기. 으샤 으샤. 그냥 스페이스 막 누르면 돼. 거의 끝난 것 같은데. 뛰어내려 영혼 귀환 꽃이 피는 곳으로 이동. 저기로. 이야 이야 이렇게. 오, 실제로 이렇게 쫙 튜토리얼 해보니까 어렵지 않네. 다 끝난 거지? 스킬 1회. 아, 스킬 남았구나. F 스킬 시전. F1으로 스킬 설명. 금종조. 강인한 스킬로 자신의 공격하는 무기를 날려버린다. 요거부터 써볼까? 우샤! 금강불개! 뭐 그런 느낌인데. 그러니까 뭐 우주방어? 뭐 그런 거. 그 다음에 금강구옥마. 탱카의 체내 힘을 뭐 어쩌고 저쩌고 해서 대라 금강으로 변신한다. 변신 후 빛나는 신체 부위가 받는 피해가 2배. 뭐 공격력도 2배겠지?
V. 변신! 이런 변신! 아! 죽어! 우야! 죽방! 죽방! 좌클릭, 우클릭! 우클릭! 좌클릭! 이렇게. 오호. V 끝내면은 끝낼 순 없어? 내려치기! 내려 찍어 밟기. 오케이. 이런 변신 스킬이 있다는 거. 뭐야 이거는? 왜 이래? 화면 왜 이래? 끝났어? 튜토리얼 끝. 튜토리얼 재밌네. 이게 하나하나 연습하는 게 재밌네. 스킬 빼고는 초반부 그 다음에 기본 조작은 다 똑같겠지? 스킬만 마지막에 써보는 거고 그렇게 되는 거네. 그러네. 그렇지. 한 번쯤은 꼭 해야겠다, 튜토리얼은. 어쨌든 요런 게임 나라카 블레이드 포인트.